안녕하십니까, 낭만 정원사 킴입니다. 오늘은 비료, 퇴비, 영양제 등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먼저 복합비료, 식물이 필요한 영양성분이 다양하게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뒷면에 보시면 성분 표시가 있고 시비 방법, 주의점 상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나무 주변에 뿌려주시면 서서히 녹으면서 나무가 흡수합니다. 요소비료는 잘 쓰지 않는 비료인데요. 요소비료는 나무 수세가 갑자기 약해졌거나 나무가 아파 보일 때 가끔 사용합니다. 나무를 순간적으로 회복시킬 때 사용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 사용 방법은 뒷면에 잘 나와 있습니다. 화학비료는 토양을 딱딱하게 만들고 병충해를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산림용 고용비료가 있습니다. 뿌리 주변에 땅을 파서 용량에 맞춰 주면 나무가 아주 잘 자랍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산물 퇴비인데요. 나무가 아주 좋아합니다. 꽃밭, 텃밭 조성할 때 필수 아이템, 식물이 튼튼하게 자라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유박비료, 나무 위에다가 뿌려주시면 되는데요. 밀폐된 공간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애완견을 키우시는 곳에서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입자가 사료같이 생겨서 잘못 먹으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미생물 비료입니다. 토양이 오염된 곳을 미생물이 침투하여 토양을 복원시킵니다. 뿌리 촉진제, 나무 이식이나 뿌리가 약할 때 주면 좋은 것 같습니다. 아토닉, 나무가 수세가 약하고 병중병후 투약하면 좋습니다. 설명서에 잘 나와 있지만 물에 희석하여 뿌리에 관수 또는 잎에 살포하면 됩니다. 제가 사용 중인 영양제들입니다. 다 아미노산 계열의 영양제들인데요. 주면 식물들이 아주 좋아 죽습니다. 반려견에게 간식을 주면 좋아하는 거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관상수 잎이 생기가 돌고 특히 소나무 잎이 완전 푸르게 잘 자랍니다. 과실수에 주면 과일이 보기 좋게 자라고 당도도 높게 합니다. 뒷면에 설명서대로 규격에 맞게 물에 희석하여 뿌리에 줘도 좋고 잎에 골고루 살포해도 좋습니다. 영상이 구독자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